자, 우리 진도진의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주식 사 번 타자 진도진 대표이고요. 오늘 휴림로봇 같이 분석해보는 시간 가져볼 건데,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죠. 바닥에서 한번 상승이 나온 이후에 요 이백사십일 선, 장기 이평선 이백사십일 선 기준으로 조정을 받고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앞으로 계속해서 올라갈 종목이어서 눈여겨봐야 된다. 그래서 제가 이 휴림로봇 영상으로 계속해서 만들어 드리고 있는데, 지금 이 로봇 관련주들의 분위기가 계속해서 심상치 않다. 일단 시장 자체를 보면요, 우리 이천이십사 년 작년까지 십이월까지 시장은 엄청나게 안 좋았다가 계엄도 터지고 난리가 났다가 이십오 년 일월 달 들어서 지금 반등이 나와주고, 요 코스닥 지수도 이백사십일 선을 뚫어주면 더 다시 한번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텐데, 요 상승을 이끌었던 주도 섹터가 바로 로봇이었고, 이 로봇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제 상승이 나올 때 그동안 많이 올랐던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지 로보티즈라든지 뭐 하이젠 알앤엠 이런 종목 말고 바닥에서 이제 시작하는 종목들이 앞으로는 더 상승할 거다. 그래서 제가 알에스 오토메이션도 만 오천 원대부터 추천드려서 지금 많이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이 휴림 로봇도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렸던 종목인데, 아마 여러분들 기억나실 거예요. 제가 요 십 일 전에 이월 칠일 날 찍어드렸던 영상에서 이 휴림 로봇을 말씀드렸는데, 이 당시 제가 휴림 로봇 말씀드렸을 때 가격이 천구백 원밖에 안 할 때 여러분들께 말씀드려서 지금도 많이 상승했다가 이렇게 눌러줄 때도 이럴 때가 오히려 매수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이 멤버십 전용 텔레그램 방에서도 휴림 로봇을 제가 언제부터 추천을 드렸냐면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매수 추천이라고 해서 이월 오일 날부터 천칠백삼십오 원 요 부분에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급등하고 나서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이월 오일이면 요때거든요. 요 바닥에서부터 추천을 드려서 우리 이미 한번 수익을 냈고, 그 다음에 제가 눌러줄 때 또 한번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을 알려드린다고 했는데, 어, 타점이 나오면 제가 요 평생 가족방에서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 지금 로봇 관련주 계속해서 보셔야 되는 게, 지금 오늘 또 한 시간 전에 장 끝나고 나온 기사인데, 단독 휴머노이드 전쟁을 이끌 K연합군을 만든다라고 하면서 정부가 지금 휴머노이드 얼라이언스 발족을 추진하고 완제품 제조와 대기업에서 부품 생산과 에스더블유 업체까지 참여를 했다. 양산을 앞당기고 국산화를 기대한다라고 하면서 미국 등 선도국을 추격하겠다라고 지금 밝혔는데, 여러분들 이 로봇 관련해서는요, 미국도 미국이지만 지금 중국을 절대로 무시하면 안 돼요. 얼마 전에 부채 들고 춤추던 중국 로봇이 판매를 개시하자마자 품절이 일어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중국이 발표를 한 건데, 바로 이 중국 기업과 엠오유를 맺고 함께 가고 있는 기업이 바로 이 휴림 로봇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휴림 로봇은 더 큰 상승이 예상되고 일반 공모 모집에도 천칠백억이나 몰려서 경쟁률도 무려 백칠십사 대 일이 됩니다. 중국의 오마크와 엠오유까지 체결하면서 자율 이동 로봇 경쟁력 강화까지 나섰고요. 중국과 지금 엠오유를 맺은 상승 모멘텀이 하나 있고, 또 하나 이 휴림 로봇은요, 에스케이와 지금 협력을 했죠. 에스케이텔레콤과의 협력을 통해 에이아이 로봇 시장에서 입지를 넓히고 있는데, 얼마 전에 에스케이도 지금 이 로봇 산업에 본격적으로 참여하겠다라고 하면서 최태원의 다짐을 한번 이 뉴스로 나왔었는데, 이것까지 상승 모멘텀으로 부각을 받으면 앞으로 휴림 로봇 같은 경우에는 더 큰 상승이 예상이 된다. 그러나 제가 요 수급을 보고 매매하시라 그랬죠. 이 당시에 바닥에서 올린 건 개인들이 올렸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난 건데, 최근에 자 이월 십사일 금요일 날 이런 식으로 조정을 받고 올린 거는 이제부터 외국인들의 매집이 시작이 된 거다. 물론 오늘은 일부 차익 실현이 나왔지만 아직도 외국인들은 이백만 주 정도 매수해서 백이십만 주 정도 팔았으니까 백만 주 정도 더 들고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물량을 계속해서 이어나가면서 휴림 로봇의 급등이 더욱더 예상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휴림 로봇을 집중하시면 중장기로 봐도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요 휴림 로봇, 이 로봇 관련주도 마찬가지고 또 지금 시장을 주도하는 주도 섹터가 에이아이라고 말씀드렸죠. 특히나 이 에이아이 중에서도 의료 에이아이, 삼성 로봇 다음에는 이 의료 에이아이가 될 것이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 또 기억나실 겁니다. 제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다음 삼성이 인수할 에이아이 기업이라고 해서 여러분들께 이 영상은요, 이월 십일 날 찍어드린 영상입니다. 이월 십일 날 제가 삼성 로봇 다음에는 의료 에이아이다 라고 하면서 쓰리빌리언도 영상에서 추천을 드렸거든요. 이 당시 쓰리빌리언이 육천 원 할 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 쓰리빌리언도 지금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지금 쓰리빌리언도 칠천 원까지, 오늘 또 급등이 나와주면서 칠천 원까지. 이 의료 에이아이 관련주 쓰리빌리언도 지금 주봉으로 보면은 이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요 전고점을 뚫으면 충분히 급등이 가능하다. 그래서 이 쓰리빌리언이나 휴림 로봇을 보유하신 분들이라면 중장기로 좀 더 가져가도 되고, 만약에 요거를 놓쳤다, 근데 여기서 신규로 진입하기 힘들면은 여러분들 요 다음 후발 주자도 제가 이 멤버십 전용 가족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미 진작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요, 그동안 우리 진도진의 멤버십 가족방 추천주 현황을 보시면 여러분들께 정말 많은 수익을 드렸고, 또 여러분들이 지금 들어와도 매수 가능한 종목, 제가 유리기판 관련주 하나, 의료 에이아이 관련주 요거 추천드렸는데 이제 바닥 찍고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요 종목 여러분들이 매수하시면 또 한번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월달 주도 섹터 매매로 그동안 작년에 손실난 계좌 복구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멤버십 전용 텔레그램 방을 모집하고 있고요. 자, 이 텔레그램 방 들어와서 장중에 실시간으로 제가 종목 추천 드리는 거 매수해서 수익 한번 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아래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칠구삼 오칠칠공 번으로 신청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우리 주식 잘 모르시는 분들도요, 따라만 해도 수익이 날 수 있게 제가 종목명, 그 다음에 매수 가격, 목표 가격, 안전한 손절가까지 전부 다 안내를 장중에 실시간으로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드리는 이 사인 통해서 매수만 하시면은 어, 따라만 해도 수익 나는 걸 경험하실 수 있을 텐데, 자, 이분처럼 이렇게 신청이라고 적어주시면 제가 안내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 저 같은 경우 멤버십 이 회원비를요, 한 달에 딱 십만 원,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받고 있고, 삼 개월 하시게 되면 원래 삼십만 원인데 오만 원 할인 적용해서 이십오만 원에 진행해 드리고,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혜택을 얻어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둘 중에 원하시는 거 선택하셔서 이렇게 일 개월 신청, 뭐 삼 개월 신청했습니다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를 이렇게 보내드릴 겁니다. 이거 클릭만 하시면 바로 입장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매수 가능한 종목 매수가 가능하시니까 함께하고 싶다, 저 진도진 대표 따라서 이천이십오 년에 수익 극대화 전략을 취하면서 손실을 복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칠구삼 오칠칠공 번으로 신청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신청은 끝납니다. 어, 추가 요금 이런 거 없이 딱 고정 금액으로 요 금액으로만 쭉 운영하니까요. 함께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입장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 이 휴림 로봇 말고도 제가 로봇 관련주 중에 또 후보로 에스피지라든지 인탑스 이런 것도 지금 바닥에서 막 올라오기 시작한 종목들이거든요. 이런 것도 눈여겨보고 있어요. 제가 이 클로봇이라든지 씨메스라든지 여러분들께, 자, 여러분들 제가 무려 이월 오일 날 어, 또 한번 탑쓰리 종목 공개하면서 이 씨메스 같은 것도 삼만 원 할 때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또 이 씨메스가 얼마까지 올라왔어요? 자, 삼만 원 여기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만 원까지 급등했다가 지금도 삼만 칠천 원. 그리고 클로봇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월 오일 날 영상을 찍어드렸기 때문에 요 전고점 뚫었을 때 말씀드렸는데 요만큼이나 또 올라왔잖아요. 이미 상승한 종목 여러분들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지금 바닥에 있는 유망한 종목들 제가 뽑아놓은 리스트 중에 한 세 종목 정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멤버십 전용 가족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아, 함께 하셔서 수익 좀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칠구삼 오칠칠공 번으로 자, 이분처럼 이렇게 신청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감사드리고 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